안녕하세요, 건물주입니다. 자, 오늘 킵스파마 종목 살펴볼 겁니다. 자, 어제 호재가 나왔는데 결국에는 이 엄청난 이 등락률 보여주면서 하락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바이오주스럽게 가면서 지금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관심을 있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 대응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앞으로의 방향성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뒷부분에는 이 큰 수익 기대하는 관련 이벤트 준비를 해왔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서 꼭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 시청 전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5초도 걸리지 않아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이 주가 방향성이 위, 아래 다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킵스파마가 이슈가 되었던 게, 자, 이 경구용 이 플랫폼 비글 실험에서 38% 이 생체 이용률을 확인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내용 살펴보면, 자, 이 킵스파마는 자회사 이 킵스바이오메드를 통해서 개발 중인 이 경구용 약물 전달 플랫폼 이 오랄로이드의 비글견 대상 이 비임상 실험에서 38%에 이르는 이 높은 생체 이용률, 이제 흡수율이죠, 확인을 했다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 임상적 이 유용성이 매우 높은 것을 확인을 하면서, 자, 이런 실험적인 부분에서 경쟁사 대비해서 압도적으로 이 높은 이 흡수율이 잇따라서 확인이 되면서 호재로 좀 적용이 됐던 겁니다. 자, 보면 이 경구용 인슐린 동물 실험에서 30% 40%대 흡수율은 세계 최고 수준이다라고 하면서 이 펩타이드 약물을 전달하는 경구 플랫폼 기술로서의 가치가 입증된 것이다 라고 설명을 했죠. 자, 그러면서 킵스파마는 이 오랄로이드 기술이 최근 다양한 후보물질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이 펩타이드 기반의 이 비만 치료제에도 범용성을 갖는 만큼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 개발로 이어질 수 있도록 향후 플랫폼 기술 고도화 작업에 전념을 한다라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 주사제에서 먹는 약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이제 설명을 한 건데, 자, 내용이 굉장히 좋지만 지금 당장 확실하게 뭐 임상에 들어갔다든지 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이 불안정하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이 바이오주 특성이 있죠. 이렇게 이유 없이 흘러내리다가, 이유 없이 이렇게 흘러내리다가 재료가 나와주면서 빵 터지는 게 바이오 관련주인데, 이런 기대감으로 움직이죠. 근데 보통 바이오 종목은 뭐 어떤 뭐 파이프라인에 대한 뭐 기대감이라든지 뭐 임상 발표라든지 뭐 기술 이전 같은 정말 큰 이슈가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으면 조정을 항상 크게 받아요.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자, 근데 이 킵스파마는, 자, 주가 보시면 알겠지만, 자, 21선만 왔다 갔다 하면서 쭉 우상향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추세적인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5일선도 잘 지키면서 이 흐름을 좋게 이어나가고 있었는데 하락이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뭐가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냐 라는 건데, 자, 음봉이 나왔죠. 자, 월봉 차트 보면, 자, 결국에는 이 고점을 못 뚫고 맞고 눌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 구간, 항상 저항을 받았던 구간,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이 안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 만원대까지 열려있다라는 거예요. 자, 주봉 보면 이 구간이죠. 자, 맞고 눌렸고, 자, 1차적으로 맞고 눌렸고 여기 못 버텼고 이 구간이죠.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여기까지 이 만원대 여기까지 밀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밑에까지 열려 있다라는 거고, 자, 지금 이 앞에 이 패턴들을 살펴보면, 자, 21선 밑으로 빠졌었을 때 상승이 나와주고 21선 밑으로 빠졌을 때 상승이 나와주고, 자, 여기도 21선 밑으로 빠져줬었죠. 그리고 나서 상승 나와주고, 마찬가지죠. 빠져주고 상승이 나와주고, 지금도 빠져주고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위로도 열려있고 아래로도 열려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고점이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빠른 대응은 필수다라는 거예요. 필수. 자, 확실히 이 추세적인 것만 살펴보면 지금 이 상승 추세, 좋은 상승 흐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지금 이런 재료적인 부분에서 뭐 당장 임상에 들어간다든지 뭐 영장류로 옮긴다든지 뭐 좋은 내용들 나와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죠. 근데 우리가 주식을 투자를 하면서 다 바닥에서 사서 머리에서 팔 수가 있나요? 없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반대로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이 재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런 내용들 우리가 빠르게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구간 빠졌다라고 해서 욕심을 부릴 게 아니라 더 빠질 것도 생각을 하고 우리가 대응을 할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지금 여기 지지를 못 받고 흘러내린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렸죠. 이 만원대까지 열려있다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밑에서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 실현을 해두셨다가 더 흘러내린다라고 하면 하반기에 저가로 다시 진입을 하는 전략으로 접근을 해야 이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수익은 안전하게 챙길 수가 있겠죠. 자, 반대로 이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빠졌다라고 해서 추가적으로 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만원대까지 흘러내릴 거를 염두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확실하게 추세가 바뀌었을 때 그때 대응해서 나오는 쪽으로 전략을 잡아야겠죠. 자, 우리 시청자분들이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겁니까? 당연히 꾸준한 수익이겠죠. 자, 지금 같은 장에 수익 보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들어와 계시고요. 수익 볼 수 있는 스윙 종목들 하루에 최소 2종목씩 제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 딱 맞춰서 미리 매집이 된 종목들로 적중률도 상당히 높고 수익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100% 무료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만 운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런 분들께 꼭 권해드립니다. 자, 개인 투자가 힘드신 분들, 자, 혼자 투자하기 막막하신 분들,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자, 뉴스를 봐도 종목을 모르시는 분들, 자, 이렇게 뉴스가 떴을 때 종목 안내랑 같이 바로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익이 꾸준하지 못하신 분들, 하루는 수익 보고, 자, 하루는 손실 보고, 자, 의미가 없습니다. 자, 꾸준한 수익 그리고 높은 승률이 중요한 거죠. 자, 노후 준비하시는 분들, 은퇴 이후에 재도전이 필요하신 분들, 자, 무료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 모두가 해결이 되는 거죠. 자, 정보방에서는 매일 시장 이 흐름들 요약부터 해가지고 스윙 종목 추천, 그리고 이 매수 타점 안내까지 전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로만 수익이 난다라고 해봤자 직접 경험해보시지 않으시면 와닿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100% 무료기 때문에 한번 들어와 보세요. 종목을 받아보시던 시황 브리핑만 참고를 하시던 선택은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입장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5초만 투자를 하세요. 자, 제 거 영상 보시면 하단에 링크 있으실 겁니다. 자, 클릭하시면 입장 가능하시고요. 자, 010-5545-0284 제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립니다. 요즘처럼 시장 흐름이 빠를 땐 좋은 종목이 나와도 타이밍이 놓치기 쉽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입장 신청을 해두셔야 나중에 후회가 없습니다. 진짜 수익 체감해 보셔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경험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입장 신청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글로벌적으로 지금 이 비만치료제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이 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뭐 재료들, 뭐 일정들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런 이슈가 나올 만한 이제 일정들이 하반기에는 있다라는 거예요. 자, 펩트론만 봐도 자, 상승 이후에 종목이 끝난 것처럼 완전 뺐었죠. 자, 여기까지 뺐다가 이제 이후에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킵스파마 빠질 거 염두를 하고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빠진다라고 해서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확실하게 추세가 전환이 됐을 때 그때 추가적으로 대응하면서 평균 단가 낮춰놓을 타이밍이 온다라는 거죠. 자, 신규로 진입을 하시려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구간 14,000원 구간에서 1차적으로 매수를 해볼 수가 있고, 최악의 경우는 10,000원대까지 빠질 거를 생각을 하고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제가 상승 나올 수 있는 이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그런 부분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매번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놓치시는 분들은 자, 제가 뭘 해드리고 있습니까? 100% 무료 정보방에서 이렇게 정보랑 대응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 하단에 보이는 링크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신정부가 출현 이후에 뭐 코스피도 지금 3100이 넘어가면서 뭐 코스피 5000 만든다 이런 소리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자, 그만큼 돈이 풀리고 있는 상황인데 슬슬 바이오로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고, 지금 글로벌적으로도 비만치료제 시장이 2030년까지 130조 이제 성장이 전망이 되고 있는 만큼 기회가 왔을 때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파마가 재료도 좋고 괜찮은 종목이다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어차피 좋은 거 넣어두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계속 올라만 가는 주식은 없습니다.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주식에서 결국 중요한 건 뭐예요? 매도입니다. 매도. 그리고 비중이죠. 이 수익 실현을 해야 내 돈이 되는 거죠. 앞으로가 좋다라고 해서 지금 비중을 다 담으면 이 제약주 특성상 이 재료가 나오기 전까지 흘러내릴 텐데, 자, 그렇게 됐을 때 돈이 없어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못하게 될 거고, 자, 그러면 장대 양봉이 추후에 쓰더라도 수익이 크지가 않거나 손실일 수가 있겠죠. 뿐만 아니라 시간도 오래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상승이 나와줬을 때 기다린 게 아까워, 뭐 혹은 더 갈 것 같은데 아직 마이너스인데 욕심을 부리게 되는 거고 물리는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에 손절이던 익절이던 중요한 건 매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매도를 못하고 반복이 되다 보면 종목 가지수만 늘어나면서 주식으로 수익을 못 본다라는 거예요. 자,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하던 나만의 기준으로 목표가를 정해두고 몇 분할로 매수가 들어갈 거고, 자, 여기선 이렇게 대응해야지, 여기까지 빠지면 손절을 해야지, 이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중장기도 똑같아요. 내가 중장기로 몇 년을 보고 매집을 할 계획이다 하더라도 내 계획과 다르게 가는 경우가 분명히 나옵니다. 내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상승 나와줄 거야, 이런 시나리오대로 움직이겠지, 이런 계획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르게 가면 이 10,000원도 밑으로 더 빠진다라고 하면 그때는 손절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틀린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런 게 중요한 겁니다. 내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최소한 이렇게 두세 개 시나리오는 짜고 들어가야 되는 거고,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반대로 리스크는 줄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중장기로 투자를 할 때는 투자하는 종목의 재료나 업황을 꼭 같이 챙겨보셔야 합니다. 자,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수하더라도 다 똑같이 수익을 보나요? 자, 그러면 대한민국에 주식 투자하면서 부자 아닌 사람은 없겠죠? 어떤 사람은 수익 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봅니다. 이 차이, 빠른 대응력 차이예요. 타이밍, 타점이죠. 자, 주가는 실시간으로 움직이는데 나는 일을 하면서 주식 투자를 하고 퇴근하고 주식 창을 본다. 그러면 당연하게도 이 매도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수익을 보다가 손실로 바뀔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제약바이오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대응 전략과 그리고 이 킵스파마 남은 재료들, 이슈들, 자, 중요한 이런 수급들 제가 실시간 체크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하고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정보방 들어와 주셔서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정보방 입장은 어렵다라고 하시면 010-5545-0284 제 번호로, 자, 입장이라는 글자 뒤에 추가적으로 문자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내용들, 이 정보방과 동일한 내용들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장 흐름들, 장 시황들, 자, 중요한 내용들 발빠르게 올려드리고 수익 보실 수 있는 스윙 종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국내장 굉장히 빠른 만큼 단타하고 싶다라고 연락들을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방 1기를 운영을 진행할 예정이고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단타방은 당일에 매수해서 당일에 매도하는 종목들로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매수가, 매도가 잡아드릴 겁니다. 자, 100명 선착순으로 마감을 하고 진행을 합니다. 자, 현재 구독자분들 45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자, 선착순으로 진행이 돼서 이 100명이 넘어가면 그때는 입장을 못 하시니까 100% 무료인 만큼, 자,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2기는 언제 진행이 될지 정확하게 정해진 거는 없습니다. 우선 1기에서는 앞으로 이 수급이 들어올 종목들 위주로 좀 진행을 할 예정이고, 한 번에 여러 종목이 아닌 최대한 실용적이게 수익만 생각을 해서 실시간으로 종목들을 챙겨 드릴 겁니다. 하루에 10% 이상씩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나는 단타가 하고 싶다라고 하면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자, 주식 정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좋은 기업 주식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 단순하죠. 기업의 가치를 보는 눈과 이 정보가 있으면, 자, 주식 투자도 어렵지 않고 생각보다 훨씬 쉬워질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빠르게 정보들 그리고 종목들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010-5545-0284 보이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세요. 나는 단타가 좋다 라고 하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을까요? 제가 계속 힘낼 수 있게 하단에 이 구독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이 조금 부담스럽다 라고 하시면 옆에 있는 이 좋아요 버튼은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지금부터 이제 매집 들어가는 200% 큰 수익 예상하는 종목 제가 선물로 하나 더 챙겨왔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할 종목 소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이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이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 로봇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땡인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 3월 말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전력 쪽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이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뭐 이런 썸네일들이나 뭐 뉴스, 뭐 유튜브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자, 이런 이슈가 됐을 때 준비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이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준다는 이 경험적 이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정보방에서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런 AI 전력 관련주 중에 가장 이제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이 LS 일렉트로닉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자, 그리고 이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주가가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4월 초에 자, 문자로 이 LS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 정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이 AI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AI 관련, 이 AI 반도체, AI 전력 엄청나게 지금 상승이 나왔었죠. 현재 미국에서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등 이 AI 소프트웨어 쪽으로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기업들이 AI 소프트웨어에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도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AI 소프트웨어 관련주 중 앞으로 이 대장 역할을 하면서 가격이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종목명과 이 매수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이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관심 종목에 두고 얼마나 올라가는지 지켜보셔도 괜찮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조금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시간대 상관없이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이렇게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남겨놓고 있죠. 자, 제 전화번호 010-5545-0284 이 번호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 똑같이 이 AI 소프트웨어 관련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010-5545-0284 자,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 이슈를 통해서 돈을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뭐 제가 돈을 받을 것도 아니고 뭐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아요. 제 채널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